안녕하세요. 이번 바둑은 스페셜 매치입니다. 제가 사실 내제자가 한 명 있는데요. 네, <laughs> 내제자가 아니라 사실 친구인데 바둑으로 친해져가지고 같이 학교 다니는 친구인데 바둑으로 친해져서 같이 기숙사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금씩 같이 수담을 나누곤 하는데요. 굉장히 머리가 좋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원래 세 점에도 제가 둘만 했는데 실력이 워낙 늘어서 세 점에는 이제 제가 안 되고 항상 두 점으로 두고 있고요. 오늘 또 두 점으로, 네, 이번 바둑 또 두 점으로 둬봤습니다. 초반에는 이렇게 시작을 했고, 제가 요즘 이렇게 높은 두 칸으로 걸치는 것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흑이 끊었는데요. 끊었다는 것은 지금 실전에서 이렇게 처리를 했는데, 이렇게 둔 이유는 백이 나와서 이쪽을 끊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신경 쓰여서 끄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실전처럼 두면요, 물론 이제는 흑의 희생타로 인해서 백이 나와서 끊는 건 없어졌습니다. 없어졌는데 문제는 지금 이쪽 방면에 아주 악수가 들어간 거죠. 원래는 이런 교환 안 해놨으면 여기서 다가갈 수가 있는 자리인데 두 점을 죽여서 백이 완생이 되고 하변에 집을 기대할 수 있는 두터운 모양이 됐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상당히 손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지켜뒀으면요, 당장 백이 나와서 끊는 것 한번 지켜뒀기 때문에 귀에 근거가 있어서 흑이 당장 귀 쪽 돌은 공격당할 염려가 없고, 백 입장에서 당장 끊어오는 것은 흑이 역으로 끊어서 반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지켜두는 것이 좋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끊는 교환을 해가지고 일단 좀 손해를 보고 시작을 했고요. 이렇게 해놓고 지켰는데 이 손해를 할 필요 없이 그냥 지켜는 게 좋았다는 얘기죠. 전 3-3을 들어왔고요. 여기 한 칸 띈 수는 굉장히 좋은 수였습니다. 이렇게 둘 수도 있었는데 백이 먼저 갔을 때는 오히려 이쪽에 백이 두터운 모양이 형성되고 흑 모양은 제한이 되는 그림이 되기 때문에 먼저 간 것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한 칸 대세점을 흑이 잘 차지를 했고요. 저는 끊어서 싸움을 걸어갔습니다. 젖혀놓고 세 칸 뛰는 거, 네, 좋았고요. 저도 좀 전투적으로 두기 위해서 붙여갔습니다. 이렇게 둔다면 씌우던가 해가지고 급전이 일어날 수 있는데 흑이 비껴받은 것이 좋았어요. 이렇게 넘어가는 것은 이렇게 돼서 흑이 괜찮거든요. 백도 나쁘진 않지만 둘 수 있는 전략이었고, 네, 쌍립은 조금 호구보다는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심팁을 하고 이제 여기를 버리고 버림돌로 해가지고 우변에서 사는 작전을 취했는데 젖히니까 이제 바로 끊는 게 되니까 끊었는데요. 저 늘었고 여기서 바로 잡는 것은 안 좋습니다. 돌려쳐가지고 백이 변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더라도 이것은 흑이 망한 그림이죠. 그래서 흑도 한 칸을 띄워뒀고, 제가 여기 하나 들여다본 수는요, 실전 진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를 뚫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이 교환이 있기 때문에 백이 가능한 거죠. 당장 축이 안 되기 때문에 또 몰아봤지만 일단 백이 하나 밀어두고요. 근데 여기서 흑이 악수가 나옵니다. 이거 잡으러 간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두는 것보다요, 잡으러 갈 때는 이런 그림이 훨씬 낫죠. 근데 괜히 끊어가지고 죽인 것은 좀 안 좋았고, 젖혔을 때 이것도 받아야 됩니다. 여기를 따내면 이렇게 돌려쳐 버리기 때문에 이건 흑이 안 되는 그림이죠. 받아뒀고 나와서 싸움이 됐는데요. 지금 보시면 백돌이 여기가 잡힐 위기인데 이 돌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잡으면은 제가 단번에 역전이라 이 돌을 공격을 간 겁니다. 근데 쉽지가 않았어요. 결국 막아갔는데 단수를 쳐놓고 끊으니까 그냥 막아서 이 돌이 이렇게 후수로 비기 나는 것은 어차피 이 돌이 죽어있기 때문에 비기 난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돌려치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흑도 같이 탈출이 돼서 잡기가 힘들었고, 오히려 이 돌을 끌고 나오면서 이 돌과의 수상전을 노려봤는데 역시 흑의 수가 많죠. 이렇게 젖히는 수까지 선수로 들어서 흑이 수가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흑이 이거 둔 것이 필요한 수는 아니었어요. 그냥 안 둬도 백이 잘해봤자 후수 빅인데 다른 곳으로 두는 게 더 좋았고요. 이 수는 조금 안 좋았습니다. 백이 한 칸 뛰고, 근데 여기까지 이제 잡히는 그림이 돼서는 제가 지금 망했거든요. 여기도 잡혔고 이것도 그대로 잡힌다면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단수 하나 쳐놓고 여기를 이제 살리려고 공작을 부렸습니다. 흑이 여기 둔 것은 이제 안 뒀을 땐 백이 여기 호구 치면은 다시 또 호구를 칠 수 있고 젖혀서 2단 젖힐 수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급소 자리로 온 건데요. 일단 여기 선수로 하고 끊어서, 일단은 끊어서 수상전 형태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찝는 수는 어땠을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여기를 젖히고 하나 찔러놓고 여기를 날아오니까 지금 차단을 와야 되거든요. 근데 젖혀 있는 걸로 해서 흑수가 많이 줍니다. 그리고 붙이는 수까지 들어가서 지금은 조금 그래도 뭔가 그림이 완성이 됐고요. 여기서 흑이 그냥 이었어야 되는데 실전에서 단수 친 것이 아주 손해였습니다. 지금 자기 수를 메운 꼴이거든요. 이 모양은 지금 그냥 있고 나중에 어떻게 돼야 되냐면 흑이 먹여치고 이렇게 뒤에서 단수를 쳐서 백수를 조일 수 있는 장면인데 이 공통의 공배, 이 자리를 자기가 자충으로 메운 꼴이에요. 지금 이렇게 단수 친 것은요. 그래서 굉장히 악수였고 먹여치고 이렇게 두니까 여기서 제가 제대로 뒀으면 잡았습니다. 지금 바로 젖히는 것은 흑이 호구 치는 것이 선수가 돼서 이어야 될 때 바깥으로 탈출하기 때문에 그냥 느는 것이 정수였고요. 여기서도 흑이 호구 치는 것이 좀 좋은 수였는데 제가 여기서 뭐에 홀린 듯이 찝어버렸습니다. 그럼 아까랑 똑같은 그림이거든요. 여기 젖히고 이거 선수당하고 탈출한 그림이랑 똑같은데 제가 착각한 것이 이렇게 두면은 원래 흑이 잡으러 올 때요. 찝고 다시 잡으러 올 때 여기로 두면은 이제 흑이 공통의 공배를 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수상전 이긴 건데, 제가 순간적으로 착각한 것이 뒤로 배우는 게 아니라 이 호구 모양 때문에 한번 기다렸다 들어와야 된다 생각해서 이 수읽기 착오가 좀 있었습니다. 굉장히 창피한 기본적인 착각인데, 여기를 찝어가지고 이제 흑이 실전에서는 제가 바로 차단 가두질 않고 찝어가지고 차단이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이것은 지금 흑이 오히려 더 좋아졌고요. 한 칸이니까 여기 차단할 수가 없죠. 차단해도 이렇게 잡히게 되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힘든 상황이 되는데 붙여가지고 일단 끊어갔고요. 또 이 돌이 전체가 갇혔습니다. 이게 굉장히 재밌는 모양이죠. 여기를 있자니 이걸 잡혀서 이 돌이 바로 잡히기 때문에 백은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이었고, 근데 여기 약점이 있어가지고 백이 흑이 끊고 이렇게 두니까 힘들었습니다. 돌려쳐가지고 어떻게든 지금 막아보려고 필사적으로 두고 있죠. 여기를 이었을 때 흑이 여기를 뚫었으면 지금 그냥 알기 쉽게 이었는데요. 저의 내제자가 여기를 이었습니다. 그래서 막아가지고 일단은 지금 모양이 굉장히 재밌게 된 것이, 지금 이 흑돌이 <laughs> 수가 두 개밖에 없는데 양자충으로 완전 대형 빗같이 걸렸거든요. 근데 대형 빗같이 걸렸는데 지금 이 돌이 이 돌하고 얽혀있고, 이 돌은 또 이 돌하고 얽혀있고, 이 돌은 이 돌하고 얽혀있어서 지금 백 이 돌이 죽었다면 지금 흑이 괜찮은 상황이죠. 왜냐하면 백은 이 흑을 잡으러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이 돌을 잡고 여기 뒤에서 메워온다면 백이 다 잡히는 국면입니다. 그래서 백은 무조건 이 돌을 잡아야만 되는 상황이죠. 굉장히 복잡한 상황인데요. 여기를 끊어서 자충을 다 치워놓고 제가 밀어갔습니다. 이제 흑은 이 돌만 안 잡히면 되는데 한 칸으로 승부수를 씌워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흑이 잘 뒀으면 이제 흑 승리로 되는 건데 실전에서 잘못 둬가지고 제 대역전을 거뒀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흑이 탈출하는 수가. 실전에서는 어떻게 뒀냐면요. 찌르고 밀고 단수치고 이런 거 선수로 교환하고 이렇게 막혀버렸습니다. 근데 어떻게 뒀어야 됐냐면 그냥 이렇게 뛰었어야 됐습니다. 이건 있더라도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백이 건들 수가 없죠. 그럼 백은 최선이 뭐 이런 식으로 막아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막힙니다. 여기를 또 끊어야 되는데 일단 단수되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여기도 약점이 있어가지고 흑이 포위가 잘 안 돼요. 근데 실전에서 그냥 이렇게 안 뛰고 찌르는 교환이 왜 악수냐면요. 지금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실전에서는. 근데 이렇게 두는 게 정수인데 실전에서 찌르는 교환 해놓은 것은 순환후기를 해보면요. 백이 여기를 뒀을 때 이 찌르고 이렇게 되고 백이 여기를 이었는데 무조건 여기로 단수 칠 장면이죠. 이렇게 나와야 될 장면인데 흑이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쳐주고 이렇게 막힌 거랑 똑같은 겁니다. 순환을 해보면요. 그러니까 수순이 바뀌었는데 자기 수를 이렇게 먼저 미리 메꿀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나가는 장면에서 최소한 자기 수를 메꾸는 것은 지양을 하고 그냥 나가는 것이 좋은 수였는데요. 실전에서 자기 수를 메우고 나가버리니까 지금은 흑 이돌이 갇혔습니다. 그래서 이돌하고 수상전이 돼야 되는데 제가 미리 여기 다 끊어놓은 공작 때문에 어떻습니까? 흑이 수를 메워보면요. 메우고 메우고 따내고 메우고 여기를 이어야 되고요. 할 때 바로 이건 돼 있다 보고 여기를 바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다 채워놨기 때문에 한번 따내고 들어와야 되는데 제가 먼저 잡아가지고 이돌을 잡히면 어떻습니까? <laughs> 이돌도 잡히고 이돌도 잡혔죠. 그래서 이런 바둑은 저도 진짜 처음 둬보는데요. 바둑판 전체가 서로 빅, 수상전 이렇게 서로 얽히고 얽히고 연쇄적으로 얽혀가지고 엄청난 그런 전투 바둑이었는데 결국에 마지막에 흑이 착각을 하면서 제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바둑이라는 것은 매판이 똑같은 바둑이 하나도 없고 이렇게 정말 기이한 그림, 멋진 그림도 상대 대국자랑 제가 그려갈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큰 매력인 게임 같습니다. 네, 이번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이 내 제자랑 둔 바둑들 시리즈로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